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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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쏙쏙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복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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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똑똑 말씀 지약 징겼어요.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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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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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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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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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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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쏙쏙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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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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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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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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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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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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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할렐루야.
우리 서로 사랑해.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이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뭐라 말할까?
아이.
그때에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사랑을 담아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기쁨을 담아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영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이 시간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성령님을 믿어요. 친구야, 사랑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코로나의 현실 속에서도 저희 영유아부와 유치부 친구들과 그 가정들을 지켜주시고 이렇게 복된 주일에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비록 성전에 모여 다 같이 예배드리지는 못하지만 각자의 가정에서 부모님과 함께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을 기억하시고 기도와 말씀 가운데 믿음의 사람으로 무럭무럭 건강하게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가정가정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를 허락하사 믿음으로 굳건히 세워져가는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드려지는 예배가 온전히 하나님께만 영광 돌려지길 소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쉿, 쉿, 조용히 쉿, 쉿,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쉿, 쉿, 조용히 쉿, 쉿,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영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샬롬 반가워요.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두 귀 쫑긋 두 눈 반짝하며 잘 들어볼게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이것은 정말 놀랍고 신비로운 일이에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것은 죽음을 이기고 승리하셨다는 놀라운 소식이거든요. 어떤 사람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소식을 듣고 기뻐했어요. 하지만 아직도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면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떻게 살고 있었을까요? 제자들은 여전히 슬퍼하고 있었어요. <laughs> 예수님이 죽으셨다니 너무 슬퍼. 오, 예수님이 보고 싶어. 예수님이랑 같이 있을 때가 좋았는데. <laughs> 바로 그때 짜잔! 예수님이 제자들을 찾아오셨어요. 얘들아, 슬퍼하지 말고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했던 약속들을 생각해보렴. 제자들은 깜짝 놀랐어요. 예수님, 어, 예수님! 우와, 예수님이 정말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에게 오셨어. 예수님, 예수님, 다시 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 제자들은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나서 정말 기뻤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성령을 받아라. 예수님은 제자들과 사십 일 동안 함께 계셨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해 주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님을 기다리렴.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음, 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있으라고 하시지? 글쎄, 잘 모르겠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또 말씀하셨어요. 나는 곧 하나님께로 가야 한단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어디로 가시는지 궁금했어요. 예수님, 가지 마세요. 저희도 예수님을 따라갈래요. 예수님이 대답하셨어요. 내가 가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실 거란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이해할 수 없었어요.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보내주신다고요? 저는 그냥 예수님이랑 있을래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해 보내주시는 성령님이 너희와 함께 하신단다. 다른 사람들은 성령님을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성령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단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이 어려웠어요. 하지만 성령님이 함께 하실 거라는 말씀이 힘이 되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 힘차게 말씀하셨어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세상 끝날까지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이 말씀을 마치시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예수님, 예수님, 어, 예수님, 가지 마세요, 예수님. 예수님이 구름에 가려져서 더 이상 보이지 않았어요. 제자들은 멍하니 하늘만 보고 있었어요. 예수님, 우리 곁에 계셔주세요. 그때 흰옷 입은 천사들이 나타나 말했어요. 여러분, 왜 서서 하늘만 보고 있나요? 예수님은 올라가신 그대로 다시 오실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잘 기억하세요. 제자들은 천사들의 말을 듣고 다짐했어요.
그래, 성령님이 함께 하시니 이제 슬퍼하지도 울지도 않을 거야. 맞아. 성령님이 계시니 힘을 내서 예수님을 전할 거야. 제자들은 성령님이 함께 하신다는 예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성령님은 지금 우리와 함께 계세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으며 살아가요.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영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이렇게 예배 자리에 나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듣게 하시고 주님께 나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심을 믿습니다. 성령님을 보내주심을 믿습니다. 저희의 삶 가운데 늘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어린이집에서, 유치원에서, 집에서 늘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저희가 기도할 때마다 저희와 늘 함께하여 주시고 저희가 주님을 찬양할 때마다 늘 동행해 주세요. 하나님, 작은 물질을 드렸습니다. 이 헌금이 쓰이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고 이 헌금을 드린 작은 손길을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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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쏙쏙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